오...
안에 있는 팀이 결국에는
어.
나이스. 와. 오!
안 돼, 안 돼, 졸린다.
아, 생, 아, 터치를 저렇게. 들까 말까, 들까 말까, 들까. 아, 뭐야.
와. 아,
잘한다, 잘한다.
아니, 떨어진 때 그, 그 심장이야, 지금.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옆구물이야, 옆구물이야. 미쳤네.
어떡해. 손흥민 우승한다. 여러분, 손흥민 우승해요.
<clears throat>
파김치 봐봐, 봤어?
우와.
파김치가 와, 진짜로.
P, 피피엘이야?
<laughs> 아니, 치킨 너무 좋다.
<laughs> 뭐야?
하나, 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에 영상을 찍습니다.
한 번도 안 찍었어? 아니야, 나 찍었어. 안 올려.
일본 여행이 있는데 아직 안 올렸고, 맨날 계속 지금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저희를 봤어가지고 작년이
얘가 안 올려서 그렇지. 한 번도 안 올렸나? 지루하다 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보기에 왜 이렇게 늙었어 쟤네? 이럴 수도 있어. <laughs>
아니야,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오늘 진짜 힘든 현생을 살았거든요. 왜냐면 오늘 영상의 주제이기도 한 토트넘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보기 위해서 내일 딱 휴가를 내고, 오늘만을 위해 내일 휴가를 내고 오늘 자고 일어나서 새벽 네 시에 볼 겁니다.
맞아.
제가 옛날 영상에 나왔나? 제가 토트넘 팬이에요, 여러분. 그 해리케인 선수한테 제가 입덕을 해가지고 토트넘을 좋아하게 됐는데, 지금 이제 케인이 없잖아. 케인이 없지만, 음, 케인 우승했지.
케인이 없지. 케인 우승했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그래, 나 기뻤어.
맞아.
내 스타는 떠났지만 그, 그 팀을 못 버리잖아요, 여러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토트넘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그 경기를 볼 예정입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축구를 잘 모르지만 저는 어쨌건 토트넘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팬으로서 오늘 우승하는 장면을 볼 수 있을까?
아니, 근데 맨유 팬들이 훨씬 많아.
뭐 누가 뭐래? 쌀? 뭐야?
이거 이름이 뭐더라? 다, 이름이 뭐- 맞아.
닭다리살만 하는 집.
닭다리 순살 하나만 제대로 하는 치킨집이 이름이야.
이게, 이게 이름이야. 어, 맞아, 맞아. 아, 어? 닭껍질 튀김이었나봐?
아, 여기, 이, 여기에 같이 들어있나 봐.
아, 리뷰 이벤트가?
그 리뷰 이벤트랑. 어, 리뷰 이벤트 해야 된다.
아, 빨리 사진 찍어야지. 또 이 집이 좀 특이한 게 파김치를 주, 주는 게 아니라 이제 구백 원 주고 추가했는데 얘랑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여러분.
맞아, 맞아. 이거 무슨 조합이지? 치, 치파?
그러네.
파닭이잖아.
파닭인데 진짜 파인 거야. 아, 그것도 진짜 파구나.
오, 오, 오.
파김치닭. 파닭이 아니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얼른 먹고 빨리 잘게요. 아, 침 나와.
어, 맛있겠다.
제가 오늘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요, 여러분. 이, 오늘 이 경기만을 보려고.
저는 뭐 그냥 그럭저럭 일했습니다.
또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허리가 부서질 것 같아. 음!
음! 뭐야?
음, 닭발살인가 봐. 이거 먹었어?
음!
치킨이야?
이거 너무 큰데? 좀 잘랐으면 좋겠다.
매력인데? 이건 내가 장사하고 싶다. 엄청 매력인데? 이건 뭐야? 이게, 이게 떠먹는 피자야? 감자튀김이야? 뭐야?
음.
이게 나, 이, 이 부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부르르 콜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콜라입니다. 어, 여기 가끔 이거랑 이건 뭔 차이지?
어, 소스 맛있겠다, 그거. 이건 양념치킨 소스고 이건 치폴레 소스 아닐까?
음, 아니야.
이렇게 파는 거는 어쨌건 진짜 맛있거든요?
아, 근데 맛있네.
그러니까 그냥 집에 치킨 시키셔가지고 집에 파김치 있으면 그냥 같이 먹으면 되는 거야.
괜찮네. 음, 맞아.
음.
진짜 파김치 있으면 치킨이랑 자주 먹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저는 파김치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주는 거 추가했는데 있으시면 그냥 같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음.
닭껍질 튀김이야?
음.
얇으네?
음, 닭껍질 튀김 요즘에 대세야. 야, 뭐.
음!
요즘 케이에프씨가 밀고 있는 게 닭껍질 튀김이거든? 옛날에 닭날개 튀김이 엄청 유행했잖아.
음.
요즘엔 닭껍질 튀김이 또 올라왔더라.
고소하다, 고소해. 우승하면 울겠지?
누가 울어?
어, 왜? 난 안 울어.
우승 못하면?
못해도 울지. 난 사실 리그 우승을 보고 싶은데.
리그 우승은 어렵지. 다른 팀들도 어려운 게 리그 우승인데.
음.
토트넘 내한온대요 또.
언제?
프리시즌에. 칠월?
응?
칠월?
칠월?
응.
공항 가서 한번 로메로랑 비카리오 좀 보고 싶어요.
걔네는 떠나겠지.
아, 비카리오 안 떠나잖아.
로메로는 떠나지.
저 사실 지금 케인이 가고 난 다음에 약간 눈여겨보고 있는 선수가 로메로거든요.
로메로 이미 나이가 많은데 눈여겨보고 있어 이제.
왜냐면 어쩐지 잘하더라.
<laughs> 그치 그치.
잘해서. 이따가 새벽 네 시, 세, 새벽 세 시 오십 분에 올게요. 저희랑 같이, 어, 저희랑 같이 결승전 봐요.
바로 넘어가겠죠?
안녕.
라이브예요?
<laughs> 여러분, 새벽 네 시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옆집 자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뭐야, 고시원이야?
어, 조심해.
역시 로메로 선수가 그거군요.
조용히.
난 일찍 자고 나는 배민 주문을 하고 잤지.
<laughs> 나 진짜 맨유 선수 이렇게 하나도 몰라? 카세미로밖에 모르겠다.
맨유도 제 베스트 일레븐으로 나왔네. 한 선수.
비카리오 화이팅!
아, 으, 으.
무슨 씨지 같지 않아? 엄청 세지?
아, 초록맛이 더 맛있네.
어, 맨유 감독님이야?
음, 아모림, 아모림, 아모림.
멋있네. 어, 저기 뒤에 앉아있다.
자, 지금부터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설명하는 프로그램이 아니야.
아, 리액션이지?
보고 있다고.
보라. 손,
조용히 해.
손흥민을 선발로 쓰지 않는 이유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감독과 선수 간의 합의하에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 그렇겠지.
그러니까 약간의 부상이 백 퍼센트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손흥민의 속, 소, 스피드를 살릴 수 있는 교체 선수로 투입을 해서 막판에 지쳤을 때
어, 시작했다. 그렇습니다. 네, 맨체스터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번 시-, 맞아. 이번 시즌 리그에서는 맨유를 다 이기긴 했지.
오.
많은 팀이 결국에는
어. <laughs> 너무 졸린데.
예. 내, 내가 설명하는 걸 잘 들어. 망초보야.
알았어.
아 진짜 나는 잉글 그냥 로메로는 그걸 잘해야 돼.
로메로 주장이야, 오늘.
멘탈 멘탈 관리 잘해야 돼. 주장이라서. 어이구, 방금 한 거는 이거 <laughs> 반칙. 반칙. 이거 반칙이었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몰랐어.
아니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반칙이었어요. 헤딩하는데 <laughs>
뭐야, 지금?
코너킥. 나이스.
오, 비카리오 조심해.
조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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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비카리오 왜 처리 저렇게 했지?
아니 이게 긴장을 했다는 증거라니까.
아, 씨.
어, 이 결승전 엄청 긴장된대.
어떡해.
막 선수들 옛날 막 결승 직전 선수들 들어보면 저 긴장감이 말이 안 된대.
음, 그렇구나. 역시 사람은 다 똑같구나.
어, 좀 아쉽다. 토트넘은 그대로네. 여전히 바뀐 게 한도는 없네. 무전술. 좀 미안하네.
뭐요?
무전술 전술을 쓰네.
음, 어떻게 하나 육 분밖에 안 봤는데. 이제 나올 거야, 전술이.
맨유의, 맨유의 흐름대로 갈 것 같아.
뭐라고? 이제 전술이 나온다니까.
근데 맨유는 항상 그걸 조심해야 돼. 맨유는 항상 이러다가 실수로 먹히더라고. 어.
음.
그래서 이번 시즌이 좀 안 좋아. 일, 일터에서 들었는데, 거기 아주 맨유 열성팬이 계시거든? 일터에서 들었는데 오나나 골키퍼가 실수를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 이번 시즌.
이번 시즌 때.
어, 이번 시즌 저 골키퍼 때문에.
어. 오.
조용 조용.
하나, 한국 타이어, 한국 타이어. 좋아!
우와. 아마 오나나도 조금 긴장했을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평소에 조금 실수를 많이 한다 이러면 좀 긴장을 많이 해.
아, 그러겠다.
아, 오늘 포로의 크로스는 나쁘지 않네.
좋죠, 좋죠, 좋죠.
어, 포로는 확실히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포로, 근데 포로 성격이 긴장을 잘 안 할 것 같아.
포로 컨디션 좋다.
느낌에.
음, 난 로메로가 날 것 같은데.
로메로도 안 할 것 같아.
음. 아, 쟤, 쟤 좋은데.
슈팅 때려버려. 아, 안 되겠다.
어, 너무 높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아. 근데 잘 끄는 것 같아. 저거는.
거봐, 존슨이 열심히 열정으로 덤벼들었는데.
네? 잘 끊었어, 잘 끊었어. 나는 벤치에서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나는 무조건 선발일 줄 알았어.
도르구. 처음 들어봐, 도르구.
지금 다 포로가 다 하네. 킥도 포로가 하고 수비도 포로가 하고.
저 자리는 포로 수비 자리니까 포로가 수비하는 게 맞아.
<laughs>
<laughs> 희한한, 희한한, 우와!
나 그런 거 몰라. 골키퍼가 손으로 터치해야 되는지 발로 터치. 어떤 경우는 발로 잡아야 되고, 어떤 경우는 손으로 잡아야 되고, 어떤 어떤 경우는 공을 내려놓고 차야만 안 되고 그런 거 있지 않아?
발로 잡아야 돼. 발로 어떻게 잡는 거야? 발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발로 이렇게 잡는 거야? 공을 놓고 차야 되는 거는 골킥일 때, 골킥.
어, 어.
공이 나갔을 때.
근데 만약에 굴러오는 걸 바로 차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
그거는 내, 내 팀이 패스했을 때.
굴러오는데 잡으면 안 돼. 아, 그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그럼 반칙이야. 그러면 핸드볼이 돼. 이거는 플레이 상황이기 때문에 핸드볼이 돼.
음, 그렇구나.
그러면 간접 프리킥을 줘. 직접 프리킥이 아니야.
어,
그 자리에서 페널티킥도 아니고.
나 간접 프리킥 알아. 얘- 얘가 바로 못 차. 누구 주고 차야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어, 올려야지. 오, 들어갔어.
거봐, 내가 존슨이, 내가 존슨이 한다고 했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때려, 김보라 때려.
미쳤다. 거봐, 존슨.
오, 씨, 야, 잘했다. 인정.
존슨 계속 발에,
야, 뭐야.
발에 공이 걸리잖아요. 그럼 넣는다는 소리거든. 완전 들어갔잖아.
아우, 야, 근데 끝까지, 끝까지 집중했네. 브라이언 존슨이. 봐봐. 여기서 넘어지면서, 아, 다였어?
공이, 어,
아, 성이 나온다.
<laughs> 엄청 좋아한다.
<laughs> 그래도 뭐 어쨌든 첫 골 넣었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후반에서 만나요. 시작했다.
후반전, 후반전.
반전. 이렇게 의욕이 떨어졌어, 갑자기.
네, 텐션이 뚝 떨어졌어. 자고 싶어.
네. <laughs> 이제 곧 우리의 우승컵을 들, 볼 텐데 자다니.
우승컵 드는 순간 코골 수도 있어. 발부상이래, 발. 발 아프대. 축구선수 발 아파서 나갑니다. <laughs>
와, 들어간다.
어, 또 언제 주장 원장을 받았대? 어, 비카리오 실책이었어.
못 잡았어, 비카리오가.
어. 판더벤이야? 우와, 씨. 우와, 저 헛발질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미쳤다. 내 말이.
어.
골로고보다 훨씬 소름 끼친다, 저거.
아, 좀 아프겠다. 살짝 절뚝거리네. 허리 떨어질 때 좀 아프겠다.
이건 우승, 우승의 그 여신이 우리한테 오고 있긴 하다. 그치?
나이스.
아직 승리 노래를 부르긴 이르다.
나이스!
고마!
우와. 우와. 공격이, 공격이 많네.
진짜 메뉴 안 풀린다.
맨유 확실히 많이 올라왔네.
<gasps>
우와! 가르나초 잘한다.
아, 배야.
와, 가르나초 잘한다.
얘 들어오고 완전 판세 바뀐다, 지금. 큰일 났다.
단소 들어가네요.
어,
단소. 아, 이러면 더 수비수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아, 아,
브레넌 존슨을 빼고 이러면 더 가두겠다는 거지. 얘 연장을 생각을 안 해버리네.
그러네.
포스테코글루는.
일 점 됐으니까 나는 막자, 무조건 막자 이건가 봐.
어, 보통 연장 생각하는데 수비수를 더 넣어버리네. 야, 씨. 우와!
오! 역습할 거야?
헐. 아.
어, 좋다!
우와!
와!
역습간다, 역습간다. 단소, 단소, 단소. 다시 돌아가, 돌아가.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와, 돌아가. 지르크즈 근데 어, 터치 간결하고 좋네.
잘하니까 경기하는. <laughs>
어, 약간 나보다 더 편해 보여. 히샬리송.
귀여워.
아, 씨. 아, 내가 나빠. 이럴 때 아픈 것도 몰라, 그치 여보?
나도 아, 안 아파.
아픈 것도 몰라.
아, 내 피소리 못 보겠다.
끝나고 나면 갑자기 아파. 아, 왜 이렇게 아프지?
내 멍들어있지 왜?
이래. <laughs> 와, 비카리오. 야, 아직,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삼십 남았어, 삼십 남았어. 아니, 아니, 한 일 분 남았어, 일 분. 추가 시간, 추가 시간이라고 치면. 아, 역그물이야, 역그물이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어, 깜짝이야.
역그물이야. 역그물이야. 휘슬 아직 안 불렀어, 안 불렀어, 안 불렀어.
이겼다, 이겼다.
와, 미쳤다. 무슨 겁을 따네. 미쳤네.
어떡해. 손흥민 우승한다. 여러분, 손흥민 우승해요.
미쳤다. 와, 토트넘 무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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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울어. 우리도 울자.
어떡해.
<gasps> 끝났어.
어떡해.
어머, 어떡해.
와, 토트넘 우승했네.
존슨.
미쳤다. 챔피언스 리그까지 십칠 인데 챔피언스 리그를. <laughs> 야, 씨. 와, 새긴다.
어,
와, 미쳤다. 토트넘 핫스퍼래.
어떡해. 새기고 있어요.
맞아.
와, 신기하다. 화장, 화장실 갔나?
흥이 있는 스타일은 아닌가 보다, 손흥민. 화장실, 아, 너무 긴장이 풀려가지고 갑자기 히샬리송이 거의 메인인데, 메인.
어, 주장이야.
오, 들까 말까, 들까 말까, 들까 말까.
와!
왜 안 좋아하지? <laughs> 뭐야?
내가 주장이야.
아, 여보 주장이야? 아, 맞다, 맞다.
<laughs>
보라가 주장이 세니까.
자기 주장.
<laughs>
아, 레비. 어, 레비 지금 웃고 있는 거 열받아 봤어? 막, 막 숨길 수가 없어.
장사꾼인데요, 뭐. 사업감, 사업감 다고 당연히 좋지. 와, 씨, 미쳤다.
아, 웃는다.
미쳤다, 씨.
아,
아.
우와.
저 떨어뜨리면 안 돼. 보라, 저 떨어뜨리면 안 돼. 조심해.
얼마나 오늘 기분이 좋을까?
저 도파민은 진짜, 와.
음,
그 어느 것으로도 해결 안 되는.
음, 우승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잘하셨네.
저희는 다시 저희만의 시시비비 않게 살아요. 긴장이 풀리니까 잠이 막 쏟아진다.
아우, 잘 온다.
그치? 안녕.